네, 개신교 양대 교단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과 합동이 오늘 각각 온라인 정기총회를 연 가운데 합동교단 총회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해 이단성이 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예장 합동 이단대책위원회는 보고서에서 전광훈 목사의 말과 신학에 이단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전 목사가 이끄는 한국기독교 총연합도 이단 옹호기관으로서 교류 및 참여 자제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하나님 까불면 나에게 죽어를 비롯한 전 목사의 발언들이 한국교회에 혼란과 피해를 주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장 합동은 관련 안건을 임원회에 넘겨 추가 논의할 방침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칠십일 회 총회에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에 대해 이단성이 있으므로 교류와 참여를 금지한다고 결의했습니다. 이단성이 있어 교인들의 교류와 참여를 금지한다는 결의는 이단 규정 전 단계로 이단과 사이비 집단으로부터 공교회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예장 고신총회는 칠십일 회 총회 첫날 전광훈 목사와 관련한 이단대책위원회 조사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대위는 보고서에서 전광훈 목사의 신학사상과 이단 옹호 행적, 전 목사의 비성경적 발언 등을 근거로 전 목사를 이단으로 규정해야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대위는 전광훈 목사가 성경 육십육 권의 정경설을 부인한 점, 자신이 특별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한 점, 자신을 성령의 본체라고 주장한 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말한 점 등을 근거로 전 목사의 이단 규정 당위성을 보고했습니다.
그에 대한 많은 질의들 또 그런 문제들이 노회로부터 상정이 되고 했기 때문에 이제 이단 대책위원회뿐만 아니라 이단 대책연구소에서는 이것을 연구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고를 드린 겁니다.
또 네 차례에 걸쳐 전 목사와 전 목사 소속 교단의 공개적인 조사를 제안했지만 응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대위 보고를 들은 총회 대의원 대부분은 이대위의 보고서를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일부 대의원들이 전광훈 목사의 비성경적 발언을 인정하면서도 이단 규정에 대해서는 난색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지지 안 해요. 그렇지만은 한 사람이나 어떤 것을 우리가 그 사람 예수를 안 믿는가, 예수를 부정하는가, 또 성경 육십육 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이런 것들도 제가 볼 때는 보는 관점에서 상당히 다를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격론 끝에 당초 이대위에 전광훈 목사를 이단으로 규정한다는 보고는 이단성이 있으므로 교류와 참여를 금지한다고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장합동총회가 최근 백육 회 총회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해 참여 금지 결의를 한 데 이어 예장고신총회도 전 목사가 이단성이 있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다른 교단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장통합총회와 합신총회도 이번 총회에서 전광훈 목사의 이단성을 조사해달라고 헌의한 상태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주열입니다.